예, 오늘은 아람어로 본 성경 네 번째 시간인데요. 아, 나병 환자 시몬, 아, 그 내용의 말씀을 가지고 아, 성경이 어, 원어가 아람어인지 헬라어인지 다시 한번 분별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베다니에 있는 시몬이 아, 정말로 그자가 문둥병자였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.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라는 어, 그런 성경 말씀이 나와요. 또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도 보면요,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있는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셨다. 그리고 그때 이제 순전한 나드 그 향유를, 그 옥합을 깨는 어, 그런 어, 아름다운 그 예가 또 나오죠. 어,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나병 환자가 정말 어, 진짜 문둥병 환자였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. 네, 낙타와 밧줄처럼 이 문제도 발음상의 오역이 있습니다. 아람어에는요, 모음이 없고 두 단어가 철자가 같지만 그렇기 때문에 다르게 발음할 수는 있습니다. 이 경우 완전히 이제 다른 두 가지 의미가 나오는데, 철자 가바라는 단어로 발음되는 이 두 가지 뜻은요, 가발은 첫 번째 의미로 문둥병이라는 뜻도 있고요. 가바라는 또 다른 뜻이 옹기장이, 토기장이, 포터라는 뜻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가바라고 이렇게 발음을 하지만 이게 문둥병자가 되기도 하고 옹기장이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. 아, 그래서 이 베다니에 있는 시몬의 직업이 옹기장이라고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요. 첫 번째, 문둥병자는 깨끗하지 않는 부정한 자예요. 그래서 손님을 맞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손님으로 맞이하죠. 그렇다면 이 베다니 시몬이 그 당시에 문둥병자였는지 아니면은 문둥병을 걸렸다가 문둥병에서 나은 자인지 이렇게 우리가 또 추론할 수 있지만, 여러분, 나병이 치료된 후에도 그, 그 환자를 또 누군가가 나병 환자로 계속 부르는 것은 이건 마음에 큰 상처를 주는 행위겠죠. 예를 들어 베다니에 있는 시몬이 전에는 문둥병자가 걸려서 마을에서 같이 공동생활을 하지 못하고 밖에서 살다가 고침을 입고 다시 베다니에 돌아온 시몬이라고 이렇게 인정해도 성경에 어떻게 보면 잔인하게 그 시몬을 나병 걸린 문둥병자 시몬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이에요. 그래서 아, 요 가바를 문둥병자라고 기록한 헬라어 성경은 어, 어떻게 보면 오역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어, 아람어 성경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거론되어지는 거예요. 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도 토를 달지 못했지만 아람어 성경이 연구됨으로 말미암아 이 가바라는 단어가 아람어에서는 문둥병자와 옹기장이 두 가지의 발음이 똑같이 사용됐던 단어가 바로 가바라는 점에서 이제 문제 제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여건적 상황을 볼 때는요, 베다니 시몬에 있는 그 시몬의 직업이 옹기장이었다는 뜻이지 그 시몬이 문둥병자였다고 기록된 헬라어 성경은 틀린 성경이라고 보는 것입니다.